자, 천오십육 번이요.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직선 엠엑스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엠 플러스 이는 영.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. 일단 그림을 그리셔야겠죠. 그래서 일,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영, 영, 이 이렇게 되는 삼각형이 있네요. 근데, 근데 이것의 넓이를 이 등분한다. 그럼 일단 얘는 y는 음, m 마이너스 m이네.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m 플러스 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. 근데 이런 경우에는 m으로 묶을 수가 있어요. 기울기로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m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다. 그래서 이 점은요, 기울기가, 아, 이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고, 어, 일, 이의 점을 반드시 지난다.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다. 음? 이렇게 설명해요. 그래서 일, 이의 점을 반드시 지나는 음, 기울기를 갖는다. 아, 이게 마이너스이구나. 이가 아니라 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이죠. 선생님 잘못 봤네요. 일, 마이너스 일 반드시 지나네요. 일, 마이너스 이. 그럼 일, 마이너스 일. 그러니까 요 점 반드시 지나네. 아, 그럼 훨씬 쉬워졌다. 여기를 지나고 어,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니까요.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을 지나면 되겠어요. 그죠? 그러면 이게 B, C니까 사, 영과 영, 이의 중점을 지난다. 그러면 중점은 두 개 더해서 이분의 일이죠. 그래서 이, 일을 지난다. 그러니까 요 두 점을 지난다고 볼 수 있겠다. 그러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네요. 두 점을 아니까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삼이라고 할 수 있다. 그래서 기, 마이너스 m이 삼이니까 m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.